어, 최근에 라이브 방송을 할 때마다 이글 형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현재 이글 형은 러시아에 가 있어요. 예, 러시아에서 열렸던 컴보네이션 엑스 식스 파워무브 배틀에 심사위원으로 초청을 받아서 갔고, 또 러시아에 간 김에 배틀도 참여하고 뭐 이렇게 해서 러시아 일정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킬이랑 이글, 대한민국의 레전드 power mover 두 명이 이렇게 초청을 받아서 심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콤보네이션 엑스 식스 파워무브 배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틀 시작했어. 이건 세븐트 스모크는 아닌 것 같아. 그죠? 한번 보시죠. 일단 비보이랑 비걸이랑 지금 어우, 웬만하면 양보할 텐데 역시 러시아 <laughs> 양보 따위는 없어요. <laughs> 예, 뭐 저게 좋고 나쁘고 뭐 이런 건 없겠지. 아무래도 남녀 평등, 그냥 배틀이면은 배틀답게 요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파워무브 했죠? 탄력 있게 했습니다. 어? 여성 보고, 아, 타이거가 나오면 자기가 좀 질 수 있으니까 여성, 이분이 비걸 니카야, 니카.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니카랑 닉네임이 비슷한데 엔아이케이에이? 예, 니카. 걔는 니카, 얘는 니카. 파워무브 콤보 좋죠? 에어트랙에서 예, one hand pop. 어, 음악에 맞춰서 pop, pop. 어우, 비걸계 알빈? 컨트롤 상당히 좋은데요? 어우, 잘했어요, 잘했어. <laughs> 저분 하품, 하품하는 거 봐. 저지? 와, 만장일치. 어, 비걸디카 지금 기분 상당히 안 좋아 보여요. 아, 이런 방식이다. 세븐트 스모크가 아니라 이렇게 붙어 진 사람은 나가는 거야. 예. 재밌네. 야, 사실상 전 세계에서 이렇게 파워무브 배틀, 중국, 일본, 러시아 이렇게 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재밌는 power mover들이 있는 데는 살짝 기본적인 power mover였다. 되게 러시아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기본적인 power mover였어. 어우, 와, 일단 한 팔과 와우, 이 친구가 explosion 잘하죠? 아, explosion이 역시 난이도에서 범접하지 못할, 못하는 난이도를 보여줬어. 나왔습니다. 비보이 타이거. 제가 생각하는 전세계 power move top 오 안에 들어요.
와, windmill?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나도 놀랬잖아. 심사위원 킬이랑 이글형 표정 봐요. <laughs> 예, 아무래도 되게 이런 power move는 킬이랑 이글형도 요즘에는 쉽게 볼 수 없는 power move 난이도라 놀랄 수밖에 없을 거야. 계속 놀랄 거예요. 지금 킬이랑 이글형 표정 봐요. 계속 놀래잖아. 사실상 이제는 두 분도 인정할 거야. 타이거 시대다. 와우, 자신감 있게 나왔어요. 나가기 되게 부담스러울 텐데 토마에요. 와우, 이 어린 친구도 한 팔로. Wow, air track, air track 스피드 상당히 빠르죠. 와우, 컨트롤 좋았어. 아, 근데 상대가 너무 셌다. 타이거. 아, 타이거 너무 세. 타이거 다음에 나, 아, 저 친구는 이제 가야 돼. 아, 친구 잘했는데. Windmill, shoulder halo에서 air track. 와, shoulder halo에서 air track도 쉬운 게 아닌데. 오, 한 팔. 여기는 한 팔을 다 할 줄 알아. 러시아에서 power move 할 줄 안다 라고 하면 한 팔로 air track 해야 됩니다. 어우, 어, 투틴. 아, 개콘 나왔다. 개콘. 개콘도 우승 후보지. 개콘 할 때 이글형이랑 킬 표정 봐보자. <laughs> 저 두 분 표정 보는 게 더 재밌는데? 오! 와우, 이거 난이도 미쳤다 이건. 야, shoulder halo에서 토마스, air track, halo, freeze. 난이도 부분에서 너무 좋았다. 오, 킬이랑 이글은 개콘 들어줬죠. 네 명 남았어요. 네 명. 과연 네 명 남았어. Air track 토마스, power move. 와우, 변형. 아, 다리가 땅에 닿았어. 저거 좀 커. 그래도 멋있다. 다리가 땅에 닿든 안 닿든 도전하는 거잖아. 이렇게 power move는 도전이야.
오우! 이게 보, 보면은 말이야, 이게 킬이랑 이글형이 지금 눈, 눈 뒤집혀서 저 두 분 잘 보세요. 여기서 보면 한 팔로 들어가서 air track으로 받은 손으로 바로 chair pop이야. 와, 팔 하나 안 부러졌어. Chair track. 우와, 난이도 미쳤다. 타이거, 타이거. Air track, elbow 트. <laughs> 킬 표정 봐. 킬 계속, 킬 계속 놀래. 일단 킬의 표정 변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와, 계속 라운드에서 계속 표정을 저렇게 변화해주는 것도 쉽지 않은데. 개콘. 와, 개콘도 정말 난이도 어렵죠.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저건 설명이 불가한 거예요. 저거는 뭐 몸을 틀어서 자기가 변형적으로. 아, 마무리 살짝 까비. 마무리 까비. 어떻게 될까?
Так, Explosion у нас выбывает, друзья, дайте ему шума!
익스플로션이 저렇게 멋있는 건데, 아, 크러쉬가 있어서. 예, 이젠 얼마 안 남았죠. 토마스 elbow track에서. 와, 저거 진짜, 야, 생각지도 못한 거 좀. 와, 아, 타이거 네, 어우, one hand, one hand, one hand. 어허. 야, 다시 컨트롤로 살리면서 windmill two tin에서 다시 헤어지는 air track windmill. 거기서 한 팔로 elbow track windmill. 어, 두두 잡. 아, <laughs> 와, 미쳤습니다. 어, 자신이 쓰던 아대를 개콘에게 다시 줬죠. 둘이 진짜 베프예요. 서로 동료끼리. 어우, 확실히 다양성은 타이거가 더 좋다. 그죠? 근데 이 친구는 진짜 헛질르는 동작들이 많아. 개콘의 장점. 어, 냥냥 냥냥. 오우, Head spin freeze. 여기서 한 명 나가, 나가야 되는 거잖아. 아, 이 친구가 만장일치했어. 이제 개콘이랑 타이거 대 final이다, final. 야, 베프끼리 final에서 만났습니다.
<laughs> 킬이랑 이글형 얼마나 설렜고. 둘이 아무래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레전드 power move, 한국에서 요즘 power move를 보기가 쉽지 않잖아. 그래서 러시아에서 이렇게 보, 보니까 간만에 이렇게 또 후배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 분명히 이글 형이랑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 예. 와, 아, 개콘 무너지네. 개콘 많이 지쳤다. 과연 타이거는? 역시 타이거가 짱인 것 같아. 와, elbow track에서 바로 elbow scissor spin. 와, 거기서 air track. 아, 그만. 아. 와, 야, 못 이겨, 못 이겨. 야, 못 이겨. 타이거 못 이겨. 타이거 짱이야. 야, 저는 이번에 영상을 보면서 이제 이글형이랑 킬의 그 표정 변화가 더 재밌었어요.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심사위원 두 분이 한 대회에서 이렇게 초청받기가 쉽지가 않은데, 확실히 이글형이랑 이제 비보이 킬이 파워무브 뭐 세대는 달라. 이글형이 좀 더 빠르고 그다음 그 다음 세대가 킬인데, 킬은 대한민국 power move를 세계 널리 알렸지. 진짜 비보이 이글형이랑 킬이 레전드라고 인정받는 그 자리에 이제 심사위원으로 초대받아서 정말 세계적인 power mover 또 개콘과 타이거, 그 타이거를 이제 실제 눈앞에서 봐서 그 즐거워하는 모습이 <laughs> 예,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브레이킹의 꽃은 power move인 것 같아요.